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주일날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네. 주일날이라고 하는 그 의미, 여러분들 이제 이미 제가 설명드렸던 바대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리라고 보는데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요거를, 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8일째예요. 안식일이 지난 첫날. <laughs> 안식일 다음날. 그래서 예수께서 돌아가신 게, 어떤 사람은 이제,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안식일 날 돌아가셨다? 그러면 금, 토, 일요일 날 태어나셨다. 이제 이런 얘기도 있고, 그 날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많은데, 그냥 성경이 맞다고 보세요. 성경의 기록 자체, 즉 신약이든 구약이든 그 신약 거래, 그 기록 자체를 부인하는 것 자체가 그 의도가 사탄의 종됐다는 뜻이에요. 그냥 하나님 안에 있는 말씀은 다 맞다 이렇게 보고, 강도가 오른편이냐 왼편이냐, 오른편 강도가 하나님께 신앙 고백했다, 왼편 강도는 저주했다, 그러는데 안 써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짓말이다. 아유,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laughs> 오른편이라는 그 당신이 생각하는 그 팔의 오른편이라는 그런 뜻이 라이트, 옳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에는 양이, 이 라이트라는 건 그릇됐다는 얘기, 아니, 라이트 죄송합니다. left는 그릇됨, 악함이에요. 악한 쪽에 염소가 있다. 지 멋대로, 아휴, 피곤해. <laughs> 그런 거 다 얘기하려면. 자, 오늘은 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왜냐면 그 욥의 고난을 뭐라 그럴까? 잘 모르는 거예요. 욥의 고난을 모르니까 이 얘기 저 얘기, 욥이 나랑 무슨 <laughs> 상관이 있냐는 또 그 좌파 있어. <laughs> 좌파들은 욥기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을 전혀 파악할 능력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논하려고 하는 그 논리의 기저 밑바닥에는 소위 이 세상의 악, 이 세상은 악에게 속한 거죠. 사탄에게 속한 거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죠. 그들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 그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자기네들의 생각을 바탕으로 이걸 풀려고 드니 풀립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가 원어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또 이스라엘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오늘 욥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길진 않겠지만 짧게 한번 해볼게요. 네.
욥기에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다루시느냐, 인간에게 목표하는 바가 무엇이냐. 근데 여기 이제 먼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지혜를 알라 그거예요, 욥기에게. 하나님의 지혜라는 게 뭐냐? 말 그대로 이 세상의 모든 것, 삼라만상, 인간의 정치, 모든 것, 사상까지도 다 그의 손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 하나님이 왜 일일이 설명하지 않으시냐? 설명해봐야 못 알아들어요. 자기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욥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어떤 사람들은 뭐 그런 생각 하는지 모르겠지만, 욥이 이제 이렇게 어려움을 겪을 때 뭐 하나님이 이제 욥도 모르는 상황에서 뭐 사단이 와서 참소하고 이런 과정에서 욥의 시험이 시작되잖아요. 욥이 잘 몰라. 근데 하나님이 딱 시작되고 욥이 막 괴로워하니까 즉시 나타나서 다 모든 저주 재앙을 다 멈춘 다음에 욥에게 일일이 설명을 해요. 이렇쿵 저렇쿵 미주알 고주알. <laughs> 그랬더니 욥은 이제 우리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다 알아듣고 아 이제부터는 조심해야지. 안 돼요. 여러분들 세상에서의 환난과 고통도 충분히, 자 요즘 세속 말로는 뭐 눈이 빠지도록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나서야 그것이 교훈이 되죠. 대충 했더니 교훈이 됩니까? 어? 그죠? 뭐 여러 가지 재앙과 재난으로 그들을 뭐 하나님이 이제 바로 세우고 싶으신데 그들이 전혀 깨달을 수 없는 발톱에 무슨 조그만 상처 하나를 주고 그걸로 깨닫길 바래요? 안 돼요. 하나님이 무엇으로 인간의 버르장머리, 나쁜 악습, 그들의 근본 잘못된 것을 고치기 위해 사용하십니까? 가장 큰 고통은 어디 있죠? 자기가 사랑하는 것, 가장 사랑하는 것, 그거를 때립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시험과 고난과 또는 재앙까지도 어떤 순서로 주시냐면 내가 사랑하는 것의 가장 끝에 있는 것으로부터 점차 가장 사랑하는 것으로 옮겨옵니다. 그래서 정 말을 안 들으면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그 자녀를 죽이는 거예요. 자녀가 어렸을 때, 아주 아기 때 무슨 뭐 이상한 암에 걸려서 죽었다. 그거는요, 부모의 삶이 개차반인데다가 악습이 있는데다가 아직 못 깨닫고 있고, 둘째는 그 자손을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옛날에 그 사랑하는 것이 너무 빨리 죽으니까 우리나라에서 어떤 방법을 써요? 자기 자식들 죽지 말라고 이름을 개똥이, 말년이 아주 이게 별로 사랑받을 수 없는 방식으로 짓잖아요. 그러면 좀 재앙이 이제 좀 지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사다마라고 너무 좋은 일이 생기고 자기네들이 사랑하는 것이 다 죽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재앙이 혹시 와 있는 분들, 그 재앙의 대상이 뭐냐를 한번 보세요. 머리입니까? 머리를 사랑하는 거예요. 자식입니까? 자식을 사랑하는 거예요. 재산입니까? 재산을 사랑하는 거예요. 모든 사랑은 오직 우리 하나님을 내 몸, 뜻, 정성 모든 걸 다 사랑하는 것이 첫째 가는 계명이고, 둘째 계명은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들이 몸을 사랑하잖아요. 몸같이 사랑하는. 자, 오늘 봅시다. 욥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뭐였냐면 욥기 1장 1절에 그대로 나와요. 우스라는 곳에 욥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그는 흠이 없고 정직하였으며, 영어로는 퍼펙트, 완전하고 upright, 바로 서 있다. 이걸 뭐 정직이라고 표현했는데 뭐 의로움이라고 해도 돼요. And feared God, 하나님을 두려워한다와 경외한다는 속성이 같아요. 그리고 eschewed evil, 악을 뭐 eschew, 제가 이제 먼저 이 단어를 볼 때 어떻게 되냐면 악을 씹어삼키는 <laughs> 이렇게 봤습니다. 그런 욥이에요. 욥. 아주 죄송합니다. 이 욥의 행사는 어떠했냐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이 1장 5절에 잔치가 끝난 다음 날이면 이제 자손들, 뭐 자기 집안들 잔치를 벌이잖아요. 잔치는 특징이 뭐예요? 흥청망청하죠? 욥은 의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자식들을 생각하면서 자식들이 혹 죄를 보면 나 해서 그들을 깨끗하게 하려고 자식의 수대로 일일이 번제를 드렸더니, 이 번제는 언제 드리는 건지 아시죠? 개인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생각하면서입니다. 그랬다가 아니에요. 생각하면서 그들을 깨끗하게 하려고, 만약에 분명한 그들의 문제를 번제로 씻었어야 된다고 그러면 생각이 아니죠. 그것을 보고 뭐 그렇게 했겠죠. 자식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라도 하나님을 저주하고 죄를 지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여, 사실이 아니라 생각하여. 여러분들, 아, 내가 저런 죄를 지었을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여 회개한다고 너블너블 소용없어요. 잔치가 끝난 뒤에도 늘 그렇게 하였다. 욥은 모든 일이 늘 이렇게 신중하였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 영어로는 뭐라고 그러냐면 그의 마음에 하나님을 저주하였을까 하면서 Thus did Job, 욥, continually, 계속 그렇게 했다요. 뭐 원어를 보면 뭐 신중하게 했다 뭐 그런 얘기 나올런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이에요. 여기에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문제가 있으니까 썼죠. 생각으로 번제를 남이 대신 드려요. 자식의 수대로 본인이 드리지 않고 생각과 남이 드려준 번제의 특징 본인은 못 깨달았다는 얘기죠. 네. 이 특징이 욥도 못 깨닫고 그 자손도 못 깨달았던 뜻이에요. 자기의 죄가 있었다면 무엇인지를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때 사단이 참소를 합니다. 즉 사단이 이제 우리를 일종의 고소를 하는 거예요. 1장 9절에 그러나 사탄이 주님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욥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무슨 얘기죠? 세속에 무엇인가 추구하는 바가 있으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사단이 몰라. 욥의 그런 마음 상태도 모르고 행하는 모양을 자세히 살펴봐도 잘 모르겠어. 그랬더니 억지로 가가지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라고 물었어. 그러면 이게 하나님 보실 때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알아요? 몰라요? 알죠. 사단이 우리의 문제를 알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알죠. 이런 참소를 할 때 거짓으로 그 고소장에 쓰겠습니까? 아니죠. <laughs> 그랬더니 10절에 주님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가 가진 모든 것에 울타리로 감싸주시고 복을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가 하는 일이면 무엇에나 복을 주셔서 그의 소유를 온 땅에 넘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복 줬다는 걸 사단이 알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왜 복을 주셨을까요? 내면의 생각과 내면은 아직 모른다는 뜻이 아니라 내면의 문제 가지고 복을 주신 게 아니에요. 겉으로 행한 것, 정직히 행한 것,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자식을 위해서 그 생각까지도 하나님께 드렸던 그것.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원리가 하나 나옵니다. 욥이 행했던 실제 마음으로는 알지 못해도 그렇게 그런 것을 두려워하여 번제도 드리고 제사도 드리고 이렇게 행하는 것이 복을 받을까요? 받습니다. 어디서 받습니까? 땅에서 받습니다. <laughs> 집에서 무엇에나 복을 주셔서. 그래서 옛날에도 뭐든지 경건하고 그냥 몸으로 바로 행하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을 주세요. 그래서 이 땅에서 복을 받아도 복 받는 사람들 나름대로 뭔가 복을 받을 근거, 육체로라도 근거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죠? 내면의 지혜를 받아 내면에서 우러나는 것으로 행하는 것이죠. 그대로 행하지 않으면 벌 주십니까? 그렇진 않죠. 그런데 하나님이 때가 이르고 그를 진정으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장소, 구원의 사역, 구원의 일에 그를 동참시키기 위해서 이 같은 사단의 참소와 그것으로 인한 시험을 허락하신단 말이에요. <laughs> 됐죠? 봅니다. 자, 사단이 허락을 받고 한 시험은 어떤 종류의 시험이었겠어요? 주님께서 손을 드셔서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치시면 주님 앞에 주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직 몰라요. 근데 저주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He will curse. 아주 그냥 강력하게 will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laughs> 그는 저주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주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시기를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네게 맡겨보겠다. 가진 겁니다. 세속, 세상에서 얻은 것, 이 땅의 재물, 이 땅의 자손들까지도 다만 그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말아라. 재밌죠? 가진 것을 다 맡기는데 재물 다 맡기고요. 자식들의 생명까지도 맡깁니다. 왜 그랬죠? 욥이 사랑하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자손들을 위해서 자기가 번제를 드려? <laughs> 자식이 드려야지. 그때 사단이 주님 앞에 물러갔다. 예, 하나님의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모르시고 한번 해봐. 그렇지 않을지도 몰라. 예요. 아시는? 하나님이 시험하십니까? 아니에요. 누가 시험하시죠? 하죠? 사단이. 그러니까 여러분 가운데 있는 모든 어려운 일들, 저주, 이것들은 다 사단이 준 겁니다. 예, 볼게요. 세속적으로 추구하는 것, 이것이 재물뿐이냐는 거예요. 욥이 재물에 대해서 귀하게 생각했을까? 이렇게 말하였대. 모태에서 욥이 대답한 거예요. 모태에서 빈손으로 태어났으니 죽을 때도 빈손으로 돌아갈 것이라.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laughs> 이는 재물에 대해서는 이렇게 담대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셨지만. 그랬더니 이제 욥이 뭐라고 얘기를 하나 봅시다. 욥은 이 모든 어려움을 당하고서야 봐서도 죄를 짓지 않았으며 어리석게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원망은 어디서 나와요? 어리석음. 어리석음의 특징이 뭐예요? 지혜 없음, 무식함.
여러분들 하나님을 모르면요, 자기도 모르게 원망하게 돼요. 제가 간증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저주하는 이런 미친 짓을 내가 했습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세속적인 것, 재물 이런 것까지도 견뎌낼 만해요. 없어졌어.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돈 다 없어졌어. 그렇다고 당장 죽어버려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냥 살고 있죠? <laughs> 이것까지는 견딜만해 아직은. 또 봅시다. 세속에 추구하는 것은 몸의 강건함, 건강. 욥기 2장 4절에 사탄이 주님께 아뢰었어요. 다 뺏었는데도 저주하지 않으니까 가죽은 가죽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가죽이요. 한마디로 사람은 자기 생명을 지키는 일이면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립니다. 건강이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암 걸리고 뭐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 그걸 위해서 모든 걸 다 버리고 막 하나님 믿음도 버릴까요? <laughs> 그런 사람도 있죠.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제라도 주님께서 손을 들어 그의 뼈와 살을 치시면, 다시 말하면 건강을 빼앗아 가시면 그는 당장 주님 앞에서 주님을 저주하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참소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몸의 강건함, 즉 건강을 가지고 때립니다. 이제 항상 항상 그렇게 돼 있어요. 이 세상에서 재물을 이제 다 잊어버리잖아요. 하나님이 재물을 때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병이 오게 돼 있습니다. 거기서 깨달아야 돼요. 아우 주여, 내가 근본 하나님 외에 엉뚱한 걸 사랑하였나이다 하고 깨달아야 돼요. 못 깨닫죠? 그 다음에는 건강을 뺏어가고 주변의 생명을 뺏어갑니다. 그래서 자손이 암에 걸리고 자기가 암에 걸리고 불치병에 걸리고, 맨 처음에는 암에 걸리기 전에 병을 줘요. 그래도 못 깨달으면 이제 암까지 가죠. 악을 막 남이 와도 행했는데 괜찮아? 그거는 마귀의 자손이 악으로 쓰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봅니다. 그랬더니 아이고, 자, 욥의 세속적 추구는 재물도 건강도 아니었어요. 또 이런 거는 견딜만해. 그랬더니 마누라가, 여자 부부라고 여자 조심하세요. 마누라가 욥에게 이렇게 말해요. 아이고, 그래도 네가 순전히 지키는요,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그래요. 그게 마누라의 대답이야. 아니, 요청이야. 너까지도 어리석은 여자처럼 말하는구나. 우리가 누리는 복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는데 어찌 재앙이라고 해서 못 받겠느냐 하겠어. 아, 욥이 대단하죠. 이렇게 하여 욥은 모든 어려움을 당하고서도 말로 His lip, 말이 아닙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뭐예요? 립이 뭐야? 입술로 범죄치 않았다 그랬어요. 말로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욥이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욥은 재물도 건강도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을 사랑함에 이 걸림이 되질 못해요. 근데 욥이 이제 걸림이 되는 게 나타납니다. 욥은 사람의 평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 중에 세 가지가 있는데 육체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에요. 근데 이 이생의 이것 중에 자기 자아, 자기라고 하는 것의 특징은 평판입니다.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평판을 통해서 무엇을 하냐면 내가 내 자신의 높음과 낮음을 가늠해요. 그래서 실제 목사들이 무너져 내릴 때 특징이 뭐냐면 거기 모였다는 그 소위 말하는 그 교인들이 목사를 높여주잖아요. 그러면 사단의 전략입니다. 자기가 높아져 갖고 굉장히 뭐가 된 줄로 알아요. 미국에 있는 사람들 다 그래서 미국의 그 대형 megachurch, 대형 교회 목사들이 다 그 모양이에요. 그리고 슬슬 새는 데가 나오는데 사단이 누굴 보내죠? 남자들 같으면 여자를 보내고 돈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돈 가지고 부를 누리는 일로 그들을 높여줍니다. 근데 높여줌의 결과예요. 좋아합니다. 못 버립니다. 그걸 당장 버리고 어떤 상태에 들어가야 되는데 못 버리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평판, 이것은 뭐라 그랬어요? 자기 높임이에요. 자, 이제 볼게요. 욥기 2장 12절입니다. 눈을 들어 멀리 보매 욥인 줄도 알기 어렵게 되고 그 친구 세 명이 이제 와요. 그들이 일제히 소리를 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욥이 이 모양을 보는 거예요. 와, 내가 지금 이 모양이구나. 자기가 직접 자기 눈으로 자기의 고통을 알긴 하지만 자기의 위상, 자기의 높아짐, 오랫동안 욥이 살면서 그 동네에서 자기가 누리던 그 명예, 이게 아, 지금 다 날아가는 상태구나 하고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런데 더욱더 중요한 것은 7일 7야를 일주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아서 같이 욥과 함께 하는데 그 곤고함과 상함을 보는 거로 한 말도 하는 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욥이 야, 내가 엉망진창이 되었구나 라는 걸 아는 거예요. 자아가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자기의 높아짐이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고 저도 똑같습니다. 누가 날 높이려고 하면 멀리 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은근히 보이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을 폄훼합니다. 이게 폄훼죠?
그 폄훼를 통해서 회개를 하세요. 이런 폄훼가 있습니다. 그러나 화낼 것도 없어. 아하, 하나님이 깨달으라는 거구나. 그리고 비로소 욥기 3장에 들어서 이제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드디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였다는 게 뭐예요? 자기 자신의 자아를 저주하였다는 얘기죠. 이 저주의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의 원망이죠. 이때 욥이 울부짖었다라고 개역 성경에는 되어 있고 새 번역에는 욥이 말을 내어 가로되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원어를 봐야 되는데 원어가 히브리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부르짖었다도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르짖었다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근데 뭐 그냥 어차피 네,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는 어떤 겁니까? 여기 보세요. 이제 욥이 친구와 더불어 37장까지 온갖 불평, 온갖 불만을 다 나타내요. 이때 특징이 뭐냐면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나는 훌륭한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왔어. 그런데 왜 나를 무시해? 이 얘기예요. 37장까지. 그랬더니 뭐 친구들이 이제 바른말 찍찍하면서 욥아 무너져라. 너는 나쁜 놈이야. 이제 그 얘기 계속 하는데 바로 38장에 드디어 하나님이 나타나시면서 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욥아, 너는 요러요러한 게 잘못됐어. 정신 차려야지. 그래서 그거를 번제로 회개하거라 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아닙니다. 모든 죄, 모든 회개의 단초는 내가 하나님이 주신 고난과 어려움 중에서 깨달아야 돼요. 내가 깨달아야 됩니다. 내 마음에 와 닿아야 돼요. 남이 얘기해 준다? 소용없어요. 저도 실수했던 것 중에 하나님의 뜻만 전해야 되는데 그의 잘못된 걸 지적한 적이 있어요. 안 됩니다. 아무리 지적해도. 그러면 지적할 거 없이 그냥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만 설명하고 떠나야 돼요. 소용없습니다. 참 그거 깨닫는 때까지 제가 참 오랜 세월이 걸렸죠. 소용없어요. 그들은 자기를 저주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하면 망해 라고 얘기를 하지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를 지적하고 그거 고쳐야지 그러잖아요. <laughs> 고쳐요? 못 고칩니다. 뭐라고 그러세요? 무지한 말로, 무지한 겁니다. Ignore, without knowledge. 지식이 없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한다. Counsel. 그리고 성령님을 카운셀러 이렇게 부르죠. 지혜, 이치를 어둡게 하는 자가 뭐냐? Darken. 아주 어둡게 자꾸만 그걸 가리고 어둡게 만들어요. 그게 누구냐? 네가 누구기에 무지하고 헛된 말로 내 지혜를 의심하느냐 라고 새 번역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개역 성경이 요거는 제대로 번역한 것 같아요. 영어랑 비추어 보면 원본이랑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읽고 그냥 읽은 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라고 추정하면 그건 전부 인본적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서 알게 되면 그것이 참 지식입니다. 날리지. 그리고 그 지식으로 지혜를 얻어 자기 자신을 깨닫는 것이 1차예요. 또 무지한 말로 왜 어둠을 가려 그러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욥기 40장 4절에 저는 비천한 사람입니다. 벌써 이제 비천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근데 여기는 I am vile. vile은 악한 자다 그런 얘기예요. 저는 악한 자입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주님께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What shall I answer you? Shall이에요. 나로 대답할 수 있게 해주셔야 할 수 있다는 뜻이지 내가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손으로 lay my hand upon my mouth. 입이 자꾸만 죄를 범하려고 이 속 안에 있는 걸 내려고 할 때 막고 범죄하지 말라고 막을 뿐입니다. 40장 8절 아직도 너는 내 판결을 비난하려느냐? 내가 자신을 옳다고 하려느냐? 내게 잘못을 덮어 씌우냐? 다 이래요. 하나님이 왜 이런 전쟁을 주셨을까? <laughs> 그건 뭐 무식하고 모르는 자들이니까 그냥 넘어가고. 왜 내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이건 뭐 욥도 아니고 뭐 엉망진창인 거예요. 자신을 옳다고 하려고 하느냐? 이것이 이제 드러나야 돼. 근데 이 욥에게 어떠어떠한 것이 네가 옳다고 스스로 주장한 내용이야. 그걸 회개해야 돼. 이런 말씀 안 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욥에게 알려준 얘기가 뭐야? 38장부터 39절 까지. 내가 이 세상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 있었느냐 그러잖아요. 내가 너한테 설명한다고 알아들을 수 있는 네가 아니야. 그저 네 수준에서 너에게 맞게 네 스스로 깨달을 수 있어야 돼. 지금 깨달은 거예요. 비천한 자라는 걸. 그것만 해도 돼. 그 정도만 해도 너는 비천한 자고 무지한 자고 그 엉터리 같은 입이 엉망진창으로 말하고 있을 뿐이야. 그 얘기 해주는 거예요. <laughs> 마지막에 교만이란 자기가 옳다고 하는 것, 이것이 교만이에요. 뭐 겉으로 뭐 높아진 척하고 그 사람보다 뭐 나는 이래, 이게 교만이에요? 자기가 옳다고 하는 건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교만이에요. 그래서 그게 디모데 전서인가 후서 3장 6절에 보면 교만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상태가 교만이라고. 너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교만하여 이렇게 나오잖아요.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않고 교만하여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경건이고 뭐고 양심이고 뭐고 그냥 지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정신 좀 차리세요. 교만이라는 걸 가지고 난 비난하려고 교만 교만. 그건 너희들이 얘기하는 세상 속에서의 교만이야. 교만한 자를 노려보시고 자기가 옳다고 하는 자들 끓어오르는 분노를 쏟아내십니다. 자기가 옳다고 그러면 내 옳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보여줄게 이거고, 모든 교만한 자를 살펴서 그들을 비천하게 하고 악한 자들을 그 서 있는 자리에서 짓밟아 버리죠. 하나님을 모르는 자는 결국 때가 되면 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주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를 이제 안 거예요. 하나님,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정신 차립시다. <laughs> 욥기는 간단해요. 뭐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 뭐 욥이 뭐 자식을 걱정하는 뭐 그런 걱정, 염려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이 욥이 고난을 받았대. 단순한 게 아니야, 선생님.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네, 오늘 주일 여러분들 이제 주일에 제가 두 편 찍는데, 네, 여러분들 이제 열심히 잘 이 주일을 맞추고 천국 갑시다. 조만간 곧 끝날 이 세상에 담대히 아버지께 나아가 흰옷을 입은 자가 되죠. 감사합니다.